저는 언젠가부터 룰을 어기고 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뚜두입니다. 뚜두의 솔로생활 절대 규칙 혹시 기억하고 계세요? 첫 번째, 지상 위에는 손을 대지 않는다. 두 번째, 채집과 수렵은 허락한다 라는 그런 규칙이 있는데요. 제가 언젠가부터 그 룰을 자꾸 어기고 있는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 주민을 배양하는 그런 시설을 지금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저것도 엄밀히 보면은 지상에다가 지금 손을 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레일을 깐 것도 지상에다 손을 댄 거고, 당근을 조금 많이 얻기 위해서 여기 당근밭을 펼쳐놨는데 이것도 룰을 어긴 거예요. 일단 절대 규칙이란 게 무조건 지켜져야 한다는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절대 규칙을 준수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것들을 전부 허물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한번 컨텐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두의 솔로생활 Part58 시작합니다.
시야 범위 90까지 쭉. 오케이.
일단은 허문다곤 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증식기? 사랑방? 전 반드시 저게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물기 전에 일단 주민들을 어느 정도 이주를 시킨 다음에 허물 거예요. 그래서 그럼 이주를 어디다 시켜야 되냐, 태양빛이 직접적으로 내려쬐는 그런 공간으로 이제 이주를 시켜야 되는데, 뚜두네 집 안에서는 동굴에 산다는 컨셉이기 때문에 집 안에다 데리고 올 수는 없어요. 그래서 뚜두네 집을 층을 높이자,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여태까지는 동굴을 파고 그 밑에다가 무언가를 만들었잖아요. 대표적으로 슬라임 몬스터 트랩, 대나무 자동 회수기 이런 것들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천장을 뚫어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 근데 주민이 엄청 많이 늘어났네, 가만히 있는 동안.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당근을 전부 회수합시다. 근데 주민이 진짜 많아졌다. 신경 안 쓰고 있는 동안. 어차피 여기 이주할 거니까 여기 있는 아이템들 다 이제 챙기고, 근데 이제 천장을 빵꾸 내는 거는 뚜두네 집을 아파트 형식으로 만드는 거는 진짜 외형적으로 진짜 아파트처럼 보이게 하려면은 정말 힘들 겁니다. 오랜 오랜 시간이 걸릴 거고, 천장을 뚫는 것 자체도 좀 오래 걸릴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산 꼭대기 부분에다가 저렇게 주민을 이주시키는 작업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주민을 이주시키는 김에 그 저번에 실패한 거 있죠. 주민을 활용한 자동 농사 장치, 그거를 위쪽에다가 이제 산 위에다가 재설치를 해서 직사광선이 내려지는 상황에서 아이템을 회수할 수 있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 플랜이 뭐냐면은 여기 천장을 뚫고 위로 올라가서요, 아이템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깔때기에 들어오고요. 그 쭉 이동해서 저쪽에 아이템 자동 분류기를 제가 설치했는데, 그래서 아이템 자동 분류기를 통해서 이쪽 밑에는 대나무, 그리고 나머지 걸러진 아이템들 나머지는 이쪽으로 이동하게 돼 있는 시스템인데, 여기를 뚫으면은 이제 빈 공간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 빈 공간이 이렇게 어느 정도 나오는데 여기를 쭉 뚫을 거예요. 하늘이 나올 때까지 쭉 뚫어서 주민이 당근을 휙 던져주면은 여기 이 구덩이로 쑥 떨어지도록 해서 여기에 아이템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첫 번째로 일단은 천장을 전부 뚫어줍시다. 근데 이게 블럭을 캐다 보면 가끔씩 사탕수수가 나오는데, 아니 발사기가 얼마나 성능이 좋길래 이렇게 블럭 사이에 껴있냐? <laughs> 대단하네. 발사기 성능 너무 좋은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laughs> 아니 블럭 틈에다가 이렇게 아이템 껴있는 거 가능한가요? <laughs> 대단한데? 오케이, 지상 나왔죠? 아이템 엘리베이터의 끝부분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기다가 주민을 활용한 자동 농사 장치를 만들어서 주민이 당근을 휙 던지면은 이제 아이템이 여기로 밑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깔때기가 흡수해서 아이템 자동 분류기가 그걸 분류를 해준다, 이런 느낌인데, 근데 이 벽 부분도 좀 꾸며주고 싶단 말이죠. 근데 돌이 그만큼 있으려나 모르겠네. 번지! 별로 안 아파. 인챈트가 너무 잘 돼서 안 아파. <laughs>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산 정상으로 올라갈 일이 많아질 거예요. 이제 아파트를 만들겠다는 그런 계획을 짜고 있다면은 이제 뚜두네 집이 아니라 산 쪽에 산 꼭대기 부분으로 올라갈 일이 많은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올라가느냐 이걸 좀 고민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다리로 팔까 하는데 그럼 또 올라가는 통로를 또 만들어야 되는데 적당한 곳이 없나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와, 발사기 성능 좋은 거 보소? 여기까지 아이템이 올라온다고? 와, 성능이 너무 좋다. 너무 성능이 과하게 좋다, 발사기가. 어? 아니, 이거 내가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 잠깐만. <laughs> 내가 발사기 성능을 좀 죽여야겠는데? 잠시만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대단한데? 아까 봤어요? <laughs> 뭐가 번쩍하고 지나갔는데? <laughs> 깜짝이야. 여기 있구나. 어이구. 아이템 발사 속도를 늦추기 위해서 물을 지금 세 겹으로 깔아놨는데, 과연 이러면은 슬라임볼, 대나무, 와, 이 물로 안 된다 이거는. <laughs> 발사기 성능을 낮추는 게 아니라 발사기가 발산 아이템이 어디까지 도달하는지 확인해보고 거기까지 아예 그냥 구덩이를 파자. 와우, 또 아이템 새 나왔어요. 와우, 또 나왔어요. 대단해요. 야, 와, 이거 참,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거. 와, 내가 만든 장치가 너무 성능이 좋아서 행복해요. 아이고, 또 그 아이템 이렇게 안착을 해주시네요. 오! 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방금 꼭지점 딱 찍었어. 거의 다 왔어. 이제 아이템 손실은 없는 거야. <laughs> 지금 Y좌표가 174. 와, 거의 100층. 어휴, 더 쌓아야 되네. <laughs> 더 쌓아야 되네. 어휴, 더 쌓아야 되네. 없어. 돌 없어. <laughs> 와, 이거 거의 100층 정도 되는데 이거 떨어지면 죽지 않을까? 아무리 인챈트 잘 된 갑옷이어도, 그리고 가벼운 착지가 붙어 있어도, 아, 불안한데? 일단 물양동을 들고 우클릭을 꾹 누른 상태로 떨어져 볼게요. 물락법을 하겠다 이거죠. 간다! 물락법! 우와! 물락법은 실패했는데 살았어. 피가 3칸 반밖에 안 달았는데요? 방금 떨어지는 건 확인했어요. 올라오는 건 못 봤어. 근데 아이템이 이제 더 이상 여기까지 못 올라오는 건가? 기다려볼게요. 오오오오. 어이구, 대단하셔. Y좌표 200인데 여기까지만 올라갈게요. 한번 번지 해볼까요? 200이면 죽지 않을까? 아까는 물락법 뭐 실패했다지만은 뭐 3칸? 3칸 반 정도밖에 안 달았는데 Y좌표 200에서 떨어지면 죽겠지. 이 정도면은. 번지!
따샤! 오, 3칸 남았어. <laughs> 와. 주민을 활용한 당근 자동 농장을 만들려고 했는데 아이템 엘리베이터의 성능이 너무너무 좋다 보니까 천장을 뚫어버린다는 그 단점을 발견했기 때문에 천장을 뻥 뚫고 굴뚝을 쌓아 올려서 아이템 손실이 없도록 그렇게 개조를 했습니다. 애초에 제 계획과는 조금 달라진 일이 있었지만은 어차피 다 할 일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주민을 활용한 당근 자동 농장은 다음 회차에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 뚜두의 솔로생활 Part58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